눈이 내리네, 하얀 눈이 내리네. 가는 겨울이 아쉬워서 그런지 아, 마지막 눈이 내립니다. 아, 굉장히 쌀쌀합니다. 이런 쌀쌀한 날 따뜻한 아랫목에 앉아서 통닭을 뜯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수원 화성 부근에 맛있는 통닭 거리가 있다고 해서 제가 이 추위와 눈을 뚫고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고향 곳곳에 만나는 거리를 찾아서 오늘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통닭을 만나러 왔습니다. 통닭. 저기도 통닭. 수원 통닭거리. 팔달문에서 정조로로 해서 종로 사거리. 와, 이게 다 통닭거리구나. 엄청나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니, 지나가다 보니까 어, 그 아주 그 냄새도 좋고 그다음에 정겨워 보여가지고 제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불쑥 들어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얼마나 되셨어요?
어, 어머님 때부터 해오시던 건데 오십사 년. 네.
<gasps> 오십사 년이요?
네, 네, 네. 옛날에 혹시 드셔보셨을 거예요? 그 누런 봉투에 포장해서 사오던 그 옛날 통닭 있죠?
예, 예.
그냥 그거 그대로 지금까지 이어오는 거예요.
예, 예.
그 옛날 통닭.
가마솥에 생닭을 튀기는 방식까지 옛날 그대로입니다.
뭐 어머니한테 쭉 전대, 전수 받은 거는 다른 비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날 그날 신선한 재료하고 매일매일 공수되는 닭, 생닭으로만 해요.
음.
이게 염지닭이 아니에요. 이 닭이 두꺼운 부분이 있고 얇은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익고 맛있게 익히려면 중간에 내가 닭체조라고 붙인 게 있는데 닭을 이렇게 꺾기도 하고 날개를 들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닭체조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뼈가 빠져나온다고.
오, 이렇게 체조를.
재밌으신데요?
이런 식으로 꺾어줘요.
어.
통닭이 다 익을 때까지 손은 쉴 틈이 없습니다. 부지런히 움직여야만 골고루 잘 튀겨진 통닭을 손님상에 낼 수 있는 법인데요.
마지막으로 특제 소금을 솔솔 뿌려주면 추억의 그 맛, 옛날 통닭 완성입니다.
옛날 통닭 나왔습니다.
예, 드디어 나왔군요.
네. <laughs> 네, 옛날 맛 날 거예요. 옛날에 드셔봤던 그 맛이요.
예, 예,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예. 야, 이, 이, 요즘 이 비닐 장갑을 주는데 이거는 그냥 맨손으로 뜯어야지 제맛이지.
옛날식으로요.
이제 드디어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닭다리. 손은 씻었어요. 괜찮아요. 뭐 하기사 제 입으로 들어가는 건데. <laughs> 시장 통해서 정말 그냥 가마솥에다가 기름 그리고 옛날 방식대로 그대로 튀긴 어, 그러한 어, 그 뭐냐 통닭이죠. 음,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이것도 있네. 모래주머니. 옛날에 우리가 똥집이라 그랬는데 사실 똥집이 아니고 모래주머니죠. 요게 요게 아주 별미거든요.
음.
오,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이 좋습니다. <laughs> 제가 배우를 처음 시작하면서 아주 아주 어렵사리 출연을 해서 출연료를 받는 날 꼭 시장통에 가서 이 옛날 통닭 두 마리를 삽니다. 그러면은 누런 봉투에 그 통닭을 이제 담아주시죠. 그걸 양손에 들고 집으로 가면은 그 우리 오남매가 어머님 모시고 이걸 그렇게 맛있게 먹었어요. 응? 그 추억이 참 굉장히 <laughs> 오래된 일이지만은 어, 이렇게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맛과 그 추억이 만나면은 그 맛이 배가가 되는, 어? 그러니까 얼마나 더 맛이 있겠어요.
정말 그 시절엔 최고의 야식이었죠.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억을 맛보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오기도 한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여섯 시 내 고향에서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네.
이 통닭집에 자주 오십니까?
역사가 오래됐죠, 이 집이.
오, 오,
여기가 한 저희 고등학교 그 이전부터 오십 몇 년 된 집으로 알고 있습니다. 먹고 싶어도 못 먹었던, 늘 이 거리를 갈 때마다 한번 먹어야지 먹고 싶은데 지금도 저희는 후라이드 같은 걸 못 먹어요.
예, 어, 네,
예, 지금도 이게 그리움도 있고 정도 있고 그리고 맛도 있어요.
예, 예, 예,
후라이드는 정말 우리 아이들은 잘 먹는데 저희는 못 먹겠어요.
예, 음,
옛날에는 진짜 맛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먹을 게 풍부하니까 이제 옛날 맛은 떨어지는 것 같아도 그래도 이 맛이 잊지 못해서 여기로 오죠.
예, 예, 어,
나이가 들수록 어느 시점에 이걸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옛날 생각에 닭 그러면 이젠 이 통으로 튀긴 거 막 이런 생각이.
어, 추억이 있으시니까, 예, 예.
어려운 시절엔 온 가족에게 든든한 보양식이었던 통닭. 이제는 그 추억이 된 그 맛이 지금의 통닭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가게 끝나고 남편하고 닭 튀겨서 사실 이제 술 한잔 하거든요.
음.
이제 가게 끝나고 힘드니까 술 한잔 하고 그러는데 먹으면서도 놀래요.
어, 어. 예, 예, 예.
맛있어가지고.
음.
어머님 하실 때 초창기에 이제 양념이나 프라이드 들어올 때 저희들이 어머님 우리 집도 이런 거 하시면 어때요? 여쭤봤는데 어머님은 그 고집 대단하셨어요. 예, 그냥 이거 한 가지만 고집하셨고요.
아, 예. 음.
오히려 그 한 가지 고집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인정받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음.
추억을 나누는 동안 어느새 어두워진 통닭거리로 나왔습니다.
아.
벌써 밤이 됐네. 여기는 안주가 아니야. 안주가 아니야.
야식이요? <laughs>
<laughs> 어, 이게 입에 뱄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이구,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귀하신 분이 오셨네.
아, 제가 예, 예, 수원 통닭거리를 왔는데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게 뭐가 있습니까?
네, 네. 어, 여기는 왕갈비 통닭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젊은 사람들한테 대환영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아해요.
오, 왕갈비 통닭? 예, 예, 한 마리 좀 튀겨 주실 수 있어요?
네, 왕갈비 통닭. 네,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역시 여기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무 환영받아서 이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젊은이들이 많네요.
어떤 모임이세요?
저희 그 영업팀 그 좀 팀장들 빼고 <laughs> 저희 좀, 좀 우리끼리 좀 뭉치자 해서 좀 온 모임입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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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닭이라는 음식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사실 팀장에 비해 좀 벌이가 시원치 않으니까 <laughs> 일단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찾는 데가 일 순위가 치킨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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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여기가 왕갈비 통닭이 아주 유명하다니까 그래서 혼자 한번 먹으러 왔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 보니까 젊음, 어? 패기, 제가 여기 섞여서 같이 하고 싶은데 그래도 되겠습니까?
네.
그 왕갈비 다 그 되시면은 이쪽으로 가져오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름이 맛있는 소리를 낼 때 반죽 입힌 닭을 넣어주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있답니다.
올라왔다가 내려가야 돼요. 공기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튀길 동안에는. 그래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튀겨지고.
음.
노릇노릇 맛있는 빛깔이 돌 때 통닭을 건져서 기름을 자 털어냅니다. 자, 이제 각종 과일과 양념에 들어간 갈비맛 소스에 잘 버무려 주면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오.
통닭거리의 특별 메뉴 왕갈비 통닭 완성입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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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남이 쏘는 치킨이 얼마나 맛있다고요.
야, 왕갈비 통닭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일단 양념 맛이 아주 좋고 요즘 왜 흔히 말하는 신조어 겉바속촉.
어. 잠깐만, 잠깐만 먹어보자. 아.
젊은 친구들의 맛 표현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음, 맛있어요.
오, 아, 네.
파를 올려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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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한수 위시네.
어, 파채를.
음. 양념 진짜 맛있어.
어, 양념 진짜 맛있어요.
네, 오, 오, 겉바속촉.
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
갈비인가 통닭인가. 어우, 진짜 맛있다 이거.
사실 어, 그 말이 언제부터 나왔는지 모르겠지만은 치킨을 먹으면 이게 딱 맥주
아.
치맥.
치맥. 딱 한 잔만, 딱 한 잔만.
어?
선생님, 그러면요.
응.
모임의 분위기를 위해서 한 잔.
네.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치맥이니까.
분위기에 취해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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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잔만 받았습니다. 수원 통닭거리에서 이렇게 멋진 젊은 분들과 또 만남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상의 조합이죠.
이 맛이 가기 전에.
아, 저도 캬 소리만 나오네요.
아, 오늘 진짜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즐겁다.
아, 저희가 즐거웠으면 다행이다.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를 마련을 해주시는 분을 제가 잠깐 만나 뵙고 가야 돼요. 나 도망 안 가요?
아, 다시 오셔야 돼요. 다시 오셔야 돼요.
좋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아니, 이게 비결이 있으세요?
아니, 저, 예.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오면 이 솥단지부터 닦아요.
예.
이거 세 개.
예, 예.
가마를 싹 깨끗이 닦아놓고 이게 이게 하루 일과예요.
어.
이제 아침에 나오면 솥단지 싹 닦아서 해기름 부어놓고 다 청소하고 이렇게 해놓는 게 제 일과예요.
예.
닭을 튀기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손님들이 한 분 한 분 오셔서 맛있게 드시는 거.
예.
그걸 상상하니까 힘 안 들어요. 힘든 거 모르고 해요. 네.
정성을 따라올 맛이 있을까요?
자, 오늘도 잘 만났습니다. 통닭은 어, 서로 어떤 주고받는 정이 넘치는 그러한 음식이 아닐까. 아빠가 양손에 노란 봉투를 들고 어, 집으로 갑니다. 자식들은 그 모습을 보고 좋아하고요. 수원의 통닭거리 한번 오셔서 어, 그러한 느낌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